어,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관련 영상 중에 미공개 영상이 발굴돼서 어, 지금 일부 내용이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약 칠십이 분 정도 분량이라고 하는데 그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그때 상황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다시 한번 이번 내란 주범들이 발표했던 포고령, 포고, 제일 호 포고령 내용을 한번 찬찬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정치활동 금지, 집회 결사 금지, 언론 출판 자유 중단, 민주주의 체제를 완전히 부정하는 내용입니다. 오로지 내란 수괴 윤석열이 왕으로서 유일하게 정치활동의 자유, 언론 표현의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드러난 것처럼 정치적 반대자들을 대량으로 불법 체포 구금해서, 영장 없이 체포 구금해서 국민들로부터 괴리 격리시키려고 했습니다. 국가 일 호 극보안시설, 그곳을 수리를 해서 거기에 천 명 이상을 감금하려고 했습니다. 절로 욕이 나온다 라는 말이 왜 있는지 아마 체감이 되실 것입니다. 만약에 삼 일 밤에 우리 국민들께서 나서서 계엄군을 막아주지 않았다면, 또 국회의원들이 체포 구금을 감수하고 국회로 모여들고 경찰이 막는 정문을 피해 담벼락을 타고 넘지 않았다면, 현장에 진입한 계엄군 지휘관과 병사들이 신속하게 강력하게 행동했더라면, 이런 여러 가지 요소 중에 또 예를 들면 대통령의 정신이 멀쩡해서 토요일 새벽에 일설에 의하면 십이월 이십일에 원래 디데이를 잡았다고 하던데 크리스마스 휴가를 앞두고 금요일 날 밤에 모든 업무가 끝나 다 귀가한 다음에 계엄 조치를 했더라면, 이런 조금의 가정들 중에 하나라도 맞았더라면 그 포고령의 세상이 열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저항했겠지요. 집회하고 항의하면 전원 체포하고, 체포에 불응하면 몽둥이로 때리고 칼로 찌르고 심지어 사살했겠지요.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의 그 참혹한 광경이 대한민국의 오늘 현실이 될 뻔했습니다. 내 편이니까 이런 행위를 옹호하겠다. 조금이라도 버티면서 권력을 누려보겠다. 지금은 어렵지만 언젠가는 기회를 봐서 권토중래하겠다. 이런 시도와 이런 의도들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여전히 내란 중입니다. 내란 수괴는 대한민국 최고 권력자 자리를 지키면서 여전히 최고 권력 그리고 군 통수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다시 계엄 선포를 할 수도 있고 부대들이 말을 듣지 않으면 소규모 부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급습할 수도 있습니다. 일개 소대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사진과 영상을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께 보여드리고 이번 계엄 선포가 이 내란 시도가 성공했더라면 우리 앞에 펼쳐졌을 그 상황이 얼마나 지옥이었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능하면 이 미공개 영상을 좀 구해서 어, 이게 아마 오일팔 재단 이런 쪽에 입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구해서 거기서도 국민들께 공개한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우리 당 차원에서도 구해서 일반 국민들 누구나 한번 볼, 그 당시의 장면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무처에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은 그래도 쿠데타를 막아서 이렇게 우, 웃으면서 대응할 수 있지만 그 수없이 중복된 우연들, 그 우연들 중에 하나라도 삐끗했더라면 우리 앞에 펼쳐졌을 그 지옥들, 그리고 혹여라도 앞으로 벌어질 그 지옥들, 그 지옥을 막기 위해서라도 윤석열 대통령 이제 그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오천이백만의 삶도 있습니다. 사람은 타인에 대한 연민과 배려가 있기 때문에 사람입니다. 이 수없이 많은 이 나라의 주인들이 불안해합니다. 공포스럽습니다. 본인이 즐기는 그 자리, 본인이 누리는 그 권력, 다 세월 지나고 살아보면 별거 아닙니다. 당신의 그 알량한 자존심, 그 알량한 고집, 그것 때문에 이 수많은 오천이백만 대한민국 국민들이 왜 고통 겪어야 합니까? 이 나라 경제가 망가지고 대외 신인도는 떨어지고 미래는 훼손됩니다. 대체 누구에게 득이 됩니까? 국민의힘은 탄핵에 찬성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이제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